안녕하세요, 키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위버스 샵에서 온 맵솔콘 엠디하고 비그리가 이제 도무송을 원래 보내주기로 했었는데 이거를 무료 택배로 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보내줬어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맵솔콘 엠디를 먼저 뜯어본 다음에 비그리 물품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박스부터 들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맵솔콘 엠디라고 이렇게 쓰여 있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주소 종이 뜯어주고 왔고요. 이렇게 뜯어줬고요. 안에 이렇게 치미 푸푸 개예뻐. 미쳤다. 이게 은발, 은발지민인데 잠시만요. 피켓이 어딨지? 어, 피켓이 안 왔어. <laughs> 부포만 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지민 오빠 푸포만 온 것 같은데 뭐지? 진짜 예쁘다. 은발찜 개미쳤다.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뒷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짱 예쁜데? 와, 미쳤다. 이렇게 피켓이 안 왔군요. 제가 묵배를 안 해가지고 그런가 봐요. 어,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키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후기를 찍으려고 하나를 들고 왔는데 저번에도 제가 후기를 한번 찍었었는데 제가 피켓을 다른 지인분한테 모르고 주소 변경을 해주면서 그분한테 이제 보내가지고 제가 다시 배송을 받았고요. 이거는 착불로 받았고 지민 오빠 피켓인데 이거를 이제 받았어요. 다시 제가 배송을 잘못 보내버려가지고 진짜 분명히 그때 배송이 왔다는 그 배송 문자가 있었는데 없는 거예요. 저 이제 집 앞에 배송 그 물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제가 지인분 대리구매를 해주면서 잘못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받게 되었고 이렇게 지민 오빠 피켓인데 진짜 이뻐요. 이 지인분이랑 저랑 서로 둘 다 당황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민 오빠 피켓이 뽁뽁이 쌓여서 배송이 왔고 진짜 제가 이게 구매한 이유가 파머찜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게 핸드폰 색감에서는 이게 색감이 조금 더 쨍하게 나오는데 여기는 약간 애쉬 느낌이 나는 그런 파란색이고 진짜 예뻐요. 진짜 제가 원래는 안 살라고 했어요, 피켓을. 근데 그래서 파머찜이 이제 푸포인 줄 알고 푸포만 샀는데 피켓이 파모찜이고 푸푸는, 푸푸도 저번에 이제 후기를 찍은 게 있긴 하겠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거든요. 이렇게 푸푸까지 이렇게 있어가지고 진짜 저는 이렇게 두 개 다 결국 지르게 되었습니다. 둘 다 너무너무 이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은발도 좋아하고 파모찜도 좋아하는데 진짜 이번에 맵솔 때 파모찜이어가지고 제가 엄청 기대를 많이 했는데 콘서트도 취소되고 보라이도 취소되고 막 이러면서 이제 엠디만 풀리게 되는 그런 <laughs> 상황이 와서 저는 이제 많이 구매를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그래도 받았고요. 여기 이제 이, 여기는 이렇게 키링이 있더라고요. 키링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제 미니포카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후기를 찍기 전에 다 넣어버려가지고 그 미니포카는 따로 후기를 찍진 않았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이제 썸네일을 찍으려고 했었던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썸네일을 올리도록 하겠고, 그러면은 저는 오늘 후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